알겠습니다.
인증이 안 돼가지고.
네.
예, 어서 오세요. 자, 아, 준비하시고. 자, 오늘 여덟 번째 경기인가요?
네.
네, 일곱 번째는 둘 다 실격. 어제도 둘 다 실격 경기가 나왔는데 갑자기 경기 중에 둘이 짜는 거예요.
네.
그때 철의 장막 아니었나요?
네, 맞아요.
어, 둘이 갑자기 짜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죽이지 말아주세요.
철장망입니다.
이 개수작을 부려가지고 뭐. 자, 경기 갑니다. 갑니다, 갑니다, 갑니연. 네. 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
아, 저한테 귓속말을 계속 보내네요.
누가요? 이병현?
네.
그 개인 블럭은 안 되나요?
네.
디앤디는? 자, 테란입니다. 타, 어, 네오. 자, 지금 위치가 다섯 시. 자, 다섯 시, 블루스톰 다섯 시, 파란색 테란이고요.
네, 블루스톰.
자, 다들 이제 일 승에 도전합니다. 그 다음에 한 시 쪽 옥색 프로토스입니다.
네.
자, 블루스톰에서 경기가 진행됩니다. 아, 정신이 없으니까 맵도 뭔지 모르겠네. 아, 정말 할렐루야다 정말. 이병헌이 계속 괴롭혀요?
네, 계속 괴롭혀 지금, 아, 스트레스 받네요.
아, 렉 좀 없애고 오라고 그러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일단 경기에 지장된, 저희가 뭐 규정이 디테일하게 하진 않지만 경기에 지장을 주면 그건 페널티입니다.
네.
어쩔 수가 없어요.
네.
뭐 렉이든 뭐든, 네, 롤에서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.
네.
자, barracks를 가고 있고요. 코덜식님은 어제 마지막 경기에서 네 명 중에 이 위를 하셔서 이백오십 포인트를 가져갔던 분이고요.
제가 원래 이 위였는데, 아.
개수작 떨지 마시고요. 어? 오나가 날 친구 추가했어요. 미치겠네.
<laughs>
아, 정말 큰일 났네. 어, 오나가, 근데 오나도 그게 유래가 뒤에 뭐 이렇게 H로 시작되는 단어가 붙을 것 같아요.
네.
아, 나 진짜, 아, 왜 나를 스토커를 하는지.
네.
피씨 서버에 신고한다고 그러는데 저를 친구 추가라네요.
네.
욕을 어찌나 이렇게 해야 되는지.
어, 지금 코돌식님 투배럭이에요?
네, bionic, 아, 가스러쉬.
바이오닉이죠? 아, 가스러시. <laughs> 아, 이거 망했어요. <laughs> 이거 망했어요.
근데 애초에 팩토리 생활 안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?
네, 지금 가스를 올려야 되는 상황인데, 가스를 못 올리잖아요.
어? 네.
bionic 가려면 이제 아카데미 짓고, 아카데미 지은 다음에 이제 스팀팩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제 가스가 백 원 필요한데,
아, 네. 근데 뭐 two barracks에서 마린 뽑으면 금방 파괴할 것 같긴 한데.
지금 저였으면은 에스씨비하고 그냥 마린하고 다 끌고 갔습니다.
그러니까 해설하는 게 낫죠.
아, 그게, 그것도 전략입니다.
안 될 경우에 그냥 올인으로 끝내버리는 거죠.
그런, 그런 전략, 그런 전략이 밥 먹듯이 나왔기 때문에 zealot 날아가고요.
프로토스, 이게 그 bunkering이죠, bunkering.
사이버네스코.
소풍러시.
음, 그런 거는 하도 많이 봤기 때문에 별로.
네. 좋은 전략이에요.
자, marine 왜 서 있나요? 네.
아, 테란님 인구수 너무 막히고요, 좀 있으면.
갈. 자, assimilator가 이게 또 체력이 또 짱짱해서.
네. 잘 버티죠.
자, zealot 오고요. Probe. 정찰 같은 probe 돌아옵니다. One gateway.
어시밀레이터의 저 유리는 방탄유리인가요?
어? 자, zealot을 앞으로 숨겨놨어요. 아, 드립이라고 한 건가요? 하하하.
죄송합니다.
저 안에서 저기 좀 외계인이 막 비웃고 있죠? 깨그라고 쳤냐? 네. 아까 전화 배틀에서 코, 코원자님께서 외계, 외계인들이 곧 침공할 거라고 예언을 하셨는데 코덱보에부터, 코덱보에부터 잡아가겠네요.
네.
라 robotics facility가 올라갑니다. 빠른 타이밍에.
저한테도 지금 기-, 실수 왔네요.
어, 가네요. 진짜로 올인.
네, 소풍 씨 가네요. 제가, 제가 말씀, 이건 가야 돼요. 아까 갔었어야 돼요.
아, 근데 지금 one gate에 robotics facility를 가고 있거든요. 유신토스.
아, 근데 지금 이게 one gate를 넣어가지고 dragoon이 한 개라 이건 들어가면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. 이거 테란 해볼만 해요, 지금.
자, marine 지금 two barrack이기 때문에 또 marine 계속 찍어놓고 있거든요.
아, 지금 에스씨브이 같이 가야죠. 두 마리 먼저 가면 어떡하나요, 지금?
자, 살아서 장까지 갑니다.
지금 벙커를 먼저 짓겠다. 게이트 앞에 지어야죠. 게이트 앞에 벙커.
자, 지지고 있어요.
네, 지금 지짐이. 아, 벙커, 벙커.
자, 이,
벙커 지금, 예, 지금 dragoon 한 마리 나왔는데, 아, 에너지 녹죠, 지금.
자, probe까지.
아, dragoon 갇혔어요, 지금. Dragoon 소풍러시 성공했네요.
아,
야, 제가 말한 전략, 아까 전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바로 통하지 않습니까?
지금 프로토스가 robotics facility 안 가고 이거 전략 봤으면 에, 게이트 올려가지고 방어를 했어야 되는데, 아, 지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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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제가 말한 그 전략대로 그대로 이겼습니다.
좋냐? 사 분 오, 사 분 오십칠 초 만에 끝나니까 좋아?
네, 역시 예상한 대로. 네.
네?
네.
이것도 안 튄데?
<laughs> 농담이고요.
어, 이거, 아, 이것도 안 튀네.